그 밑에 사업자의 분류 아까 제가 두 가지로 <clears throat> 이제 분류한 거 한번 보시고, 그다음에 실질과세 원칙은 1번만 볼게요. 이건 중요하진 않아요. 만약에 행위가 과세되는 행위를 할 때, 그러니까 부가세를 잃은 거야. 내가 이 사업장의 명의를 제3자를 두고 명의로 사업하고 있어. 이유는 다양해. 내가 다른 사업장도 많아서 그럴 수도 있고, 하여튼 행위가 일어날 때 귀속이 명의일 뿐 사실상 귀속된 데가 난데 실제 명의는 다른 사람으로 사업하는 경우 있죠. 그러면 세무사에서 그걸 확인했을 때는 누구한테 과세시키겠다? 사실상 귀속되는 자, 그 실질과세라고 부르거든요. 실질과세를 하겠다는 거죠. 이게 위장으로 이제 만약에 한마디로 이제 명의 이제 그 대여해주고 하는 케이스가 있는데, 하여튼 그런 케이스를 이제 하지 않겠다. 그래서 세무사나 이런 것들이 <clears throat> 나중에 이제 자격증이잖아. 자격증이니까 뭐 다른 자격증도 이런 게 좀 있겠지만 명의 대여가 많아. 이게 진짜 많아. 왜냐면 이게 내가 아니어도 이 자격증만 있으면 그 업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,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. 그래서 굳이 뭐 조정이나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 2년 정도 공부했어. 그럼 웬만하면 조정할 수 있을 거야, 이제. 그 상태에서 자격증만 못 딴 거야. 그럼 뭐 할 수 있어? 내 자격증만 어디다 빌렸다 하면 세무사 운영을 할 수 있는 거야. 그런 사람들이 내 생각에 많아. 응? 신고해야지. <laughs> 네? 그래서 그런 거 아니 그 사람들이 그 정도로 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는 자격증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이 할 수 있겠지. 일단 여러 만약에 능력이 되면. 그래서 뭐 나중에 됐을 때 뭐 이거 영업을 어떻게 합니까? 그런 건 중요하진 않아. 일단 뭐 버는 방법은 다양한데 시간이 해결해줘. 그냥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냥 이게 우상향을 하는 곡선을 그릴 거야. 그냥 우상향 곡선이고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많이 채우면 그때부터는 이제 많이 안 늘어나겠지만, 근데 이제 거래처 많은 분들은 이제 관리를 좀 하시는 분들은 계속 상향해. 계속 상향하고. 근데 이제 이게 안 하는 이유가 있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막 늘어나기만, 양적으로만 늘어나면 좀 질적으로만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일을 하고 싶으니까, 이게 좀 회계사로서 저는 이제 다양한 이제 일을 하기 때문에 좀 그렇게 여기 하나의 목매기긴 싫어. 그래서 뭐 여기서는 이 정도 규모만 돈을 벌면 되고, 강의도 하고 다른 이제 감사도 하고 뭐 몸은 하나니까 지금 이거를 계속 늘리면 난 여기에 올인해야 되잖아. 그럼 강의도 못 해야 되고 뭐 감사도 못 나가지 뭐 이것도 못 하고 뭐 유튜브도 하고 싶은데 뭐 이것도 못 하고 뭐 이러잖아. 가족도 여행도 못 가. 막 이런 거 다 걸려 있으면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유지만 하시는 분도 있거나 아니면 우량거래처만 남기고 다 이제 일부러 채치시는 분도 많아. 그래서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어느 수준에 오르게 되면 우량거래처만 딱 남아. 그럼 얼마나 좋냐면 우량거래처들은 손 쓸 일이 없는 애들만 남은 거야. 그러니까 법인들 위주로 남고, 그 다음에 그 직원들이 알아서 1대1 매칭 다 해놓으면 나한테는 질문을 안 해. 그러니까 내가 회사를 안 가도 회사가 잘 돌아가는 이런, 이게 목표지, 인생의 목표. 그러니까 대표, 우리 그 오너들 있잖아. 오너들은 다 그렇잖아. 회사 나가긴 나가지. 그냥 점심 먹으러 나가는 거야, 그냥 오너들이. 점심 집에서 먹을 수는 없으니까. 그런 것처럼 그냥 다른 거 하고 왔는데 돈이 벌리는 이런 구조를 만들려면 우량거래처만 남겨야지, 이 약간의 좀 이상한 애들이 있으면 계속 세무사한테 전화하거든. 그러니까 계속 신경을 써야 돼. 그것 때문에 이제 초반에는 조금 이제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긴 한데, 나중에는 뭐 결국 그렇게 남겠죠. 저도 이제 <clears throat> 매년마다 이제 올해 두 개는 쳐야겠다 이 생각 항상 해요. 항상 두 개씩은 아웃시키는. <laughs> 아깝지만 아웃시켜야 돼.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그것 때문에 하여튼 다른 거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. 하여튼 뭐 그런 것 때문에 하니까 이렇게 이제, 그러니까 명의대여라는 게 세무사에서는 많다. 내가 보니까. 그러니까 그런 거래처들 내 생각에는 우리나라에 한 10,000개 이상은 될 거야. 거래처 자체가. 어? 내가 들어본 것만 해도 그 뭐 몇천 개인데. 그러면 여러분들이 합격하면 거 다 여러분들 거야. 어? 아닌가? <laughs> 나도 여러분들 명의대여 하신 분한테 갖고 온 거래처가 많아. 아니, 근데 얘기했지. 사장님한테 얘기했지. 아니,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세무사도 없는 데다가 그걸 맡기셨냐고. 그러면 나중에 궁금한 거 있으면 누구한테 물어요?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직원한테 물으면 해준대. 그러면 큰 거, 중요한 건 안 물었겠지만, 이제 그래도 이제 일은 된다는 소리예요. 근데 이제 나름 다른 얘기를 해야지. 큰일 났어. 큰 책임도 안 질 거고 막 뭐라 해줘야지. 나중에 걸리면 추징당하는 금액이 뭐 여태까지 이제 사업한 거 다 뱉어내는다 뭐 이러면서 겁을 주면 바로 바꿔. <laughs> 하여튼 이게 좀 사기는 안 쳐요, 이제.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영업을 하셔도 하여튼 그 다양한 방식이 있어요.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거고, 실질과세가 그래서 중요하다. 중요하다. <clears throat> 잠시 쉬었다. 잠깐만, 우리 교재 여러분들 서브노트 잠깐 보세요. 이거는 <clears throat> 했어. 과세 기간은 다음 시간에 할 건데, 7페이지 보세요. 7페이지. <clears throat> 맨 밑에 보면 과세 대상 3개 알겠죠? 근데 거기 중에서 사업자 공급부인데 사업자의 정의가 딱 한 줄 나왔잖아. 그걸 보면 지금 이거 설명한 걸 다 이해하셔야 돼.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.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들이 뭐야? 영리성 여부 상관없이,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했던 거래징수나, 이제 그 부가세 그 사업자 등록 여부 상관없이 뭐 이런 것처럼 이거 다 생각을 하셔야 되고, 근데 제가 얘기 안 한 거는 그 1번의 재화의 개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용역의 개념 요거 두 가지는 안 했어요. 일단 요건 제 2장에서 설명할 거야. 2장에서. 그때 설명할 때 요것도 표시해 줄게요. 그 밑에 보시면 8페이지 밑에 보시면 그 납세의무자 요건, 사업자 요건 같이 보시면 되고, 오른쪽 페이지에 그 표 있잖아요. 표가 요거 제가 그린 거 이거 요거니까 같이 보시면, 그러니까 내가 정리하는 거에 이 서브 노트는 대부분은 정리가 돼 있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대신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필기 한번 해보시고 그 내용을 여기다 정리하셔도 잘 이렇게 좀 정리하셔서 이제 옮겨 놓으시면 되겠다. 이렇게. 그러면 나중에 그래도 이제 책에 표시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그 대신 <clears throat> 안 좋은 점은 뭐냐면 잘 모를 때 책에 표시하면 약간 공부 방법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처음 표시하는 거를 나중에도 보게 될 거야. 근데 안 중요한 거를 표시하면 어떻게 돼? 계속 안 중요한 것만 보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공부할 때 옛날에 이제 사법고시나 이렇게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, 옛날에는 이제 학원 수업이 없으니까 사법고시 공부하시는 분들 다 혼자 공부했단 말이야. 그러면 어떻게 공부하냐면 어떻게 동영상으로 듣거나 뭐 했을 때 첫 번째는 진짜 펜 중에서 그 샤프 중에서 제일 얇은 샤프로 되게 힘을 안 들이고 줄을 그어. 힘을 안 들이고. 그 2회독 할 때 그때 좀 중요한 걸 뭔지 깨우칠 거 아니야. 그러면 약간 힘을 줘. 두 번째까지는 아직도 펜이에요, 펜. 세 번째, 이제 중요한 것만 쫙쫙 그는 거야, 이제. 그럼 네 번째는 볼펜으로 가는 거지, 이제. 볼펜으로 가는 순간 얘는 이제 그거 된 거야. 그래서 볼펜으로 진짜 중요한 것만 그어가면서 하는 거야. 근데 볼펜이 까만색이었다가 다시 빨간색으로 가면서 다 5회독 정도 되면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알거든. 그럼 그 다음부터 뭐해? 형광펜을 잡는 거야. 그럼 지금 형광펜은 언제 잡아야 돼? 5회독 때 잡아야지만 이 책에 여러분들 중요한 걸 표시를 할 수 있는 건데, 지금부터 형광펜 잡았어, 지금? 괜찮아. <laughs> 우리는 뭐 메토드 안 할 거니까. 어? 그런 거야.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, 근데 내가 워낙 중요한 걸 포인트를 집어주니까 그건 다 형광펜 쳐도 돼. 근데 그걸 굳이 처음부터 칠 거냐 5회독 할 때 칠 거냐 그 차이긴 한데, 뭐 여러분들이 시간이 많지는 않으니까 2, 3회독 하면서도 다 쳐도, 아니면 1회독부터 쳐도 돼. 내가 중요하다고 한 것들은 어차피 다 보게 될 건데, 문제는 안 중요한 걸 치면 안 돼. 안 중요한 거는 내 다음에 제가 나중에 설명을 두 번째 할 때는 이거 안 봐도 된다고 할 때가 있거든. 그 표시를 잘 하셔야 돼. 굳이 그것도 계속 보면서 갈 필요는 없거든. 어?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주의하셔서, 아니 그러니까 공부 방법이야. 다 보셔서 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간이 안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제 그럴 때는 좀 이제 좀 정리해서 이제 보셔야 되니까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대비하시면 돼요. 다음 시간에 과세 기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